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살인하지 말지니라. 간음하지 말지니라. 도둑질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집이나 그의 밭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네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오늘 말씀은 이전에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은 율법의 말씀 중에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십계명의 4계명부터 마지막 10계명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을 한마디로 한다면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십계명은 하나님의 법입니다. 인간이 지켜야 할 계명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읽다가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계명을 잘 지켜야 하는 순종의 의미도 있지만 자세히 보면은 오히려 이 계명이 우리를 보호하고 은혜를 주는 것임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주님의 십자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를 따르는 것이 순종하는 의미도 있지만 우리가 십자가를 따라갈 때 오히려 십자가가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광야 같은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하시고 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먼저 오늘 말씀에는 제4계명 안식일에 관한 계명을 듣게 됩니다. 먼저 신명기 5장 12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모세는 안식일을 지켜서 거룩하게 하라고 하는데 안식일에는 크게 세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억의 날입니다. Remembrance of the Sabbath day of the keeping it holy. 안식일을 지켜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신약 시대에는 우리가 주님의 부활을 기억하며 주일을 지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난주에 부활절, 그러니까 이번 주죠, 부활절을 드린 것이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주일이란 쉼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다른 것을 생각하지 않고 주님만 생각하고 기억하는 날입니다. 두 번째는 기대의 날입니다. 주님의 부활에, 다시 오실 주님의 부활에 장차 우리도 참여할 날, 영원한 안식을 기대하며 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기도의 날입니다. 고난 중에 있는 자들, 노예 상태에 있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돕는 날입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참 안식일의 의미인데 오늘 말씀에서는 모세가 안식일을 지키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13절과 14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모세는 안식일의 또 다른 의미가 이웃사랑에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출애굽기에서는 안식일의 목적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었다면 신명기에서는 좀 더 해석해서 사람을 위한 것이라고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본래 이 안식한다는 것, 쉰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피조물에게 주신 귀한 선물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주어진 이 밤은요, 모든 피조물이 동작을 멈추고 쉬라고 주신 것입니다.
겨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추운 겨울을 통해서 나무는 뿌리를 더 깊이 내리고 동물들은 자신들의 쉼을 겨울에서 찾게 됩니다. 이렇게 안식을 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지만 정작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정말 참 안식을 누리고 있습니까? 어떻게 보면 오히려 안식이 없고 쉼이 없는 삶이 되어버렸습니다. 사실 현대사회는 이전과는 비교 없을 정도로 육체적으로 편리하고 편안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전에는 손으로 작업해야 될 것들이 하루 종일 해야 될 것이 이제는 기계들이 그냥 해주거나, 또 여러분 인공지능 AI의 발달로 인해서 전에는 정말 며칠 몇 달 걸릴 일들을 순식간에 이렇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생활 방식은 한없이 편리해졌는데, 그러나 우리 마음속에는 오히려 쉼이 없는 현대인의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이렇게 쉼이 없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편안하고 편리해졌는데 정작 마음의 쉼은 사라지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실 무엇보다 요즘 우리를 제일 피곤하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소셜미디어, 인터넷 이런 것들입니다. 하루 종일 쏟아내는 정보들, 뉴스들, 가십거리들. 그런데 이런 모든 것들은 우리 모두에게 안식을 주거나 쉼을 주기보다는 오히려 그 정반대입니다. 때로 쓸데없는 정보, 이런 뉴스를 통해서, 상대적인 뉴스를 통해서 불편함을 참지 못하게 하고 우리를 더 인색하게 만들고 조금이라도 더 내 것을 지키기 위해서 무한한 경쟁으로 달려갈 수밖에 없게 만듭니다. 게다가 이런 정보들을 인해서 더 가지려고 합니다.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고 상대적인 부족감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내가 더 취해야만 되고 안심해야 되고, 그 치열한 경쟁이 우리 마음의 안식에서 모든 쉼을 뺏어가 버리게 됩니다. 지금 설교를 듣는 분 중에서 대부분 집에 화장지랑 타올이랑 물이랑 다 사재기 해놓으셨을 것입니다. 저도 좀 해놨어요. <laughs> 그런데 여러분, 사실 지금 보니까 이제는 그렇지 않잖아요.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긴장을 생기게 하고 또 우울증, 불면증, 공황장애 같은 것들이 생겨서 오히려 옛날 사람들은 이런 것들이 하나도 없었지만, 그런 사람 옛날에는 공황장애 같은 것이 없었잖아요. 근데 지금의 사람들은 더 많은 정신적인 질병을 갖게 되었습니다. 정서적 불안뿐만 아니라 인격적인 장애가 나타나는 사람들도 참 많아졌습니다. 가정도 무너지고 지역사회도 역시 무너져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서로에게 지역사회도 이 쉼을 줄 수 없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마음에 안식이 없을 때, 쉼이 없을 때 다른 사람에게 쉼을 줄 수 없게 됩니다. 오늘 읽을 말씀을 보면은 특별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쉼을 명령하시면서 안식일의 가장 중요한 의미를 우리 자신이 아니라 다른 이웃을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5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우리로 인해서 고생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쉼을 줘야 하기 때문에 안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단지 나만 쉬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쉼을 주라는 것입니다. 경쟁이 치열할수록 사회적인 약자가 더 쉴 수 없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누리는 사람들이 있다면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은 더욱 쉼이 없을 것입니다. 주님은 안식일 쉼에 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쉼을 쉴 뿐만 아니라 서로에게도 쉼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에 나온 십계명에는 우리 안식의 이유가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창조하시고 제7일 때에는 쉬셨기 때문이라는 것을 강조하지만 오늘 신명기에서 읽은 말씀은 오히려 우리가 받은 쉼을 기억함으로써 또 다른 사람들에게, 또 다른 이에게 쉼을 쉬라는 말씀을 덧붙여주고 있습니다. 안식을 지켜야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가장 큰 이유는 너희가 애굽에서 전혀 쉬지 못하지 않았느냐? 노예 생활하면서 얼마나 고생하며 하루도 쉰간도 쉬지 못하고 벅차게 살지 않았느냐? 그런데 내가 너희를 그 노예 생활에서 해방하여 자유롭게 했을 때 너희가 얼마나 큰 해방감을 누렸느냐, 쉼을 누렸느냐. 이제 그 쉼을 받았던 것처럼 너희도 서로에게 쉼을 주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정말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주일에 교회를 못 나오니까, 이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니까 집에서 온라인으로 드려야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모여서 같이 예배드리고 남들이 뭐라 상관없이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느 목사님이 참 지혜로운 말씀을 한 것 같아요. 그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 약해서도 아니고 바이러스가 무서워서도 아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이웃을 위함이다. 무엇입니까? 이웃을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모이지 않는 이유가 어떤 두려움 이런 것이 아니라 두려워하는 이웃, 다른 이웃들 생각하면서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의 안녕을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구원입니다. 구원. 근데 그 구원을 통해서 우리가 받은 것은 무엇입니까? 무엇보다도 가장 큰 은혜는 쉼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였던 우리 모든 인생의 짐을 주님께서 대신 맡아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상상할 수도 없는 하늘의 쉼을 얻게 되었고, 예수님을 믿을 때 마음의 쉼을 얻게 됩니다. 이전에는 끊임없이 염려와 근심으로 두려움 가운데 살아갔지만 주님을 믿은 후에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구원을 통해서 우리에게 쉼을 주시는 목적은 그래야 우리도 누군가에게 쉼을 줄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구원의 은혜는 구원을 다른 사람에게, 우리가 받은 구원을 다른 사람에게 베풀어 주라는 의미입니다. 주님께서 주신 안식일의 뜻은요, 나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를, 이웃을 하늘의 쉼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사랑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웃사랑의 계명이 바로 이 안식일 안에, 어떻게 보면 이 안식일이라는 것이 하나님만을 위한 것 같지만 이것은 확장하면은 그 안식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그 의미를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힘들고 답답하시겠지만 지금도 방송을 통해서 예배를 들으시거나 말씀을 듣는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참된 안식과 쉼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그 안식과 쉼을 다른 이들에게 나눠주시는 믿음의 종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나눠준 게 아니라 여러분의 사랑을 여러분의 이웃을 나눠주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주님은 우리가 함께 더불어 건강하고 아름다운 사회를 이루어가기 위해서 소중한 계명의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 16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오늘 주신 제5계명은 가정이라는 기본 질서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세가 따로 부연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냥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앞에 계명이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될 것들에서 얘기하는데, 근데 유독 안식일에 부모님의 집을 방문하는 것은 허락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요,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 그것의 가장 샘플이 되는 것은 바로 눈에 보이는 부모님을 섬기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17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인간의 생명에 대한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을 나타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에서 이것을 더 확대시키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산상수훈에서 증오나 분노 같은 간접 살인까지도 금지하셨습니다. 이 가르침을 통해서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자세를 갖게 하려는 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나는 모든 이웃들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또 그들을 존중하는 것이 율법의 기본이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18절의 말씀입니다. 간음하지 말라. 이 구약 시대의 가장 큰 문제는 이스라엘 주변 국가에 퍼져 있던 이 모든 종교들이 다산이 목적이었습니다. 바알이라든지 아세라라든지 아스타롯 같은 우상들은 풍요를 이렇게 상징하는 우상들인데 다 모두 이 간음과 이 간음에다가 종교적인 옷을 입힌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일을 겪을 때 어려워하지 않고 힘들어하지 않고 미리 방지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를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발 더 나아가 마음속에 음욕을 품는 것도 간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단순히 육체적으로 간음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마음속의 간음도 단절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19절의 말씀, 도적질하지 말라. 20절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그리고 21절 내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지니라. 내 이웃의 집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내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이런 것들은 이 보편적인 윤리 규정들입니다. 살인, 간음, 도적질, 거짓말, 이웃의 이 소유에 대한 탐심을 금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것들은 우리의 이 죄성의 뿌리가 있다는 것, 죄의 뿌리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지만, 만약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엘리자베스 셰핑, 서서평이라고 하죠. 1912년에 미국에 파송받은 한국인 선교사입니다. 한국 이름은 서서평. 처음 맡은 일은 전라남도에서 한센병 환자와 고아들을 돌보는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그러면서 1년에 100회 이상 순회 선교를 다니고 연고자 없는 이 고아들을 무려 14명이나 입양을 했습니다. 그의 집에는 고아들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한 그 당시에 보호받지 못했던 수십 명의 과부들이 함께 기거하는 것을 기거했습니다. 근데 그가 이런 삶을 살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오직 예수님께 이 받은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 받은 사랑을 이웃에게 나누어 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이웃 사랑의 실천이야말로 하나님의 십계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기대하셨던 삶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주신 귀하고 복된 계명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시고 그리고 그 사랑을 경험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주님께서 주신 참 안식을 하나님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나누는 믿음의 종이 될 수 있도록 사랑하는 모든 새벽기도의 성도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바이러스 19로 인해서 힘들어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오늘도 찾아가시고 위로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곳이 어느 곳이든 간에 그들이 기도하고 또 하나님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얼굴을 바라볼 때 그 장소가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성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께서 친히 찾아가셔서 그들을 만져주시고 하나님 혹시라도 아픈 환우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치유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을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종들에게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